안녕하세요. S2Medicine입니다. 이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자궁경부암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병기 설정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궁경부암의 병기 설정은 이제 International Federation of Gynecology and Obstetrics라고 해서 FIGO staging system을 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네, 물론 이제 TNM staging도 존재를 하지만 부인과 종양에서는 이제 FIGO staging system이 더 자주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tage 1입니다. 이 stage 1은 암이 자궁 경부에만 국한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1A랑 1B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1A 같은 경우에는 자궁 경부 기질 침범 깊이가 이제 자궁 경부 기질 하면 이제 stroma의 침범 깊이가 5mm 이하예요. 근데 이제 1B 같은 경우에는 침범 깊이가 5mm 이상이 되는 거죠. 침범 깊이. 네. 그리고 이제 1A 같은 경우에는 또 다시 1A1, 1A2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이 1A1은 침범 깊이가 3mm 이하, 그리고 1A2는 3에서 5mm입니다. 그래야지 이제 5mm 이상 됐을 경우에는 이 1B라고 우리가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1A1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미세 침윤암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micro invasive cancer이라고 하고요. 그 1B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종괴의 지름이 네, 종괴의 지름이 2cm보다 같거나 작은 경우가 있고, 그리고 2에서 4cm인 경우가 있고, 그리고 4cm보다 큰 경우가 있는데요. 이제 2cm보다 2cm 이하인 경우는 종괴 지름이 2cm보다 이하인 경우에는 1B1이라고 하고, 2에서 4cm인 경우에는 1B2, 그리고 1B3, 4cm 보다 큰 경우에는 이제 1B3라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stage 1에서 중요한 거는 암이 자궁 경부에만 국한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네. 그 이외의 조직으로 퍼진 게 아니라 자궁 경부에만 있는 상태가 stage 1이다. 이것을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럼 stage 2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tage 2는 질상부 또는 자궁 주위 조직으로 이제 퍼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자궁 주위 조직하면 이제 parametrium이라고 하죠. 그래서 stage 2는 이제 2A와 2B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2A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질 상부에 3분의 2까지 침범을 한 경우예요. 네, 그래서 이거 역시도 아까처럼 2A1과 2A2로 나뉘어지는데요. 2A1은 그 종괴 지름이 4cm 이하인 경우, 그리고 2A2는 종괴 지름이 4cm보다 그러면 큰 경우겠죠. 그리고 2B 같은 경우에는 이제 parametrium Parametrium으로 침범이 된 경우입니다. 네. 그래서 2A는 이제 parametrium 침범이 아니라 이제 질상부 침범인 거고 2B는 이제 parametrium까지도 침범이 된, 네, 더 advance한 경우겠죠. 그래서 이렇게 stage 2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stage 3 같은 경우에는 그 질하부, 아까는 질상부였잖아요. 근데 질상부뿐만이 아니라 질하부, 그리고 이제 pelvic wall, 골반벽, 그리고 신장 기능이 손상되고, 그리고 림프절 침범이 이제 포함이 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3A, 3B, 3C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3A는 이제 질하부의 3분의 1이 침범된 경우, 이제 3B 같은 경우에는 이 골반벽, pelvic wall을 침범을 했거나, or 이제 그 신장 기능 손상이죠. 그러니까 수신증. 네, 그래서 hydronephrosis, 수신증이 있는 경우, 그러면 우리가 신기능 손상이다 알 수 있겠죠. 신기능이 소실된 경우. 네. 그리고 이제 3C 같은 경우에는 이 림프절이 침범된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세 가지로, 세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로 이제 나뉘게 되는데요. 3C1 그리고 3C2입니다. 이거는 이제 pelvic lymph node를 침범한 경우, 이거는 이제 para-aortic lymph node를 침범을 한 경우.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3C2 같은 경우에는 pelvic lymph node 침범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이 이 para-aortic lymph node에 침범이 돼 있으면 3C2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3A에서는 질하부 3분의 1이 침범된 경우, 그리고 3B는 이제 골반벽을 침범을 했거나 아니면 수신증이 있는 경우, 신장 기능이 손상된 경우죠. 그리고 3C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 이제 림프절 침범이 발생한 경우죠, 둘 다. 근데 3C1은 pelvic lymph node에 침범된 경우고 3C2 같은 경우에는 이제 para-aortic lymph node에 침범된 경우인데 이 pelvic lymph node에 침범이 됐는지 안 됐는지 상관없이 이 para-aortic lymph node에 침범이 됐으면 이제 3C2에 해당하는 병기다라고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stage 3까지 했고요. 네, 이제 마지막 stage 4죠. 네, 마지막입니다. 이 stage 4 같은 경우에는 인접 장기 침범 또는 이제 원격 전이인 거고, 얘는 이제 두 가지로 간단하게 나뉘는데 4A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방광이나 아니면 뭐 직장, 이런 이게 이제 인접 장기들이잖아요. 이런 인접 장기들의 침범을 했을 경우, 방광이나 직장 등 인접 장기에 침범을 했을 경우가 이제 4A가 되는 거고, 이제 4B 같은 경우에는 원격 전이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stage 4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이제 stage 1 중에서도 이제 1A1을 보면 이제 자궁경부의 기질의 침윤 깊이가 3mm 이하인 상태였죠. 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미세 침윤 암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이 단계에서는 병이 되게 국소적이어서 자궁 보존적인 수술만으로도 치료가 가능한데 치료는 조금 뒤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stage 2에서는 이 2B가 좀 인상적인데 이제 2B 이상부터는 locally advanced cervical cancer예요. 그래서 이 stage 2B부터는 여기부터는 이렇게 여기부터는 이제 자궁 경부를 넘어서 주위 조직까지 이제 퍼지게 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제 2B 같은 경우에는 parametrium에 침범한 경우였고 3나 4A도 이제 그 뭐 질하부, 골반벽, 방광, 직장 침범 이런 식으로 주위 조직까지 퍼진 상태인 거죠, 얘네들도. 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되게 단순 수술로는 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 치료에 대해서도 우리가 다시 알아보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2B 이상을 우리가 좀 이렇게 통틀어가지고 국소진행 자궁경부암이라고 해서 이제 locally advanced cervical cancer라고 부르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stage 4 중에서는 이제 4B 같은 경우에는 원격 전이가 된 경우죠. 네, 그래서 이건 또 다른 건데 원격 전이가 된 경우니까 이때는 이제 병이 이미 다 퍼져 있는 경우죠. 뭐 폐, 간, 뼈 막 이렇게. 그래서 좀 근치 목적의 치료가 어렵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치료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치료에 대해서는 이제 크게 수술적 치료랑 방사선 치료로 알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색깔을 바꿔서 수술적 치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위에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술적 치료는 그러니까 이제 치료가 크게 어떻게 나뉘냐면 수술이랑 방사선 치료 그리고 항암 화학 방사선 치료 이렇게 나뉠 수 있는데요. 그 우리가 아까 방금 알아본 이 병기에 따라서 네, 접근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수술적 치료로는 먼저 이제 단순 자궁 절제술이 있어요. 네, 제일 작게 하는 수술이겠죠. 그래서 자궁과 자궁 경부만 절제를 하는 거예요. 단순 자궁 절제술은 자궁과 자궁 경부를 절제를 하는 거고 이거를 이제 simple hysterectomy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변형 근치 자궁 절제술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modified radical hysterectomy라고 하고 이거는 이제 자궁과 자궁 드러내는 건 다 똑같고 자궁 주위 조직 일부 그리고 이제 질 상부 한 1, 2cm 네, 를 이제 드러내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근치 자궁 절제술. 이거는 radical hysterectomy고 이건 이제 cardinal ligament의 거의 전부를 드러내요.
거의 전부. 그리고 이제 질상부 4분의 1에서 한 3분의 1 정도 추가로 절제를 하게 되고요. 네. 그리고 네 번째는 보존적 수술입니다. 그 이제 근치 자궁 절제술은 당연히 그 자궁도 포함이 된 거겠죠? 자궁 플러스예요. 그리고 보존적 수술은 이제 이게 이 1, 2, 3번은 이렇게 갈수록 되게 수술의 범위가 커지고 큰 수술이 됐는데 얘는 이제 얘가 제일 작은 수술이에요. 그래서 이 보존적 수술에는 뭐 원뿔 절제술, 우리가 저번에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 원뿔 절제술, conization이 있고 또 이제 근치 자궁 경부 절제술, radical trachelectomy 이렇게 있는데요. 이 원뿔 절제술 같은 경우에는 자궁 경부의 되게 일부를 이제 원뿔 모양으로 이제 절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작은 수술이 되겠고, 얘가 가장 작은 수술이고, 그리고 이제 진단 목적으로 하는 거죠. 네, 그리고 1A1이나 그러니까 이제 혈관이나 뭐 림프관 침범이 없는 상태의 그런 1A1에서 치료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1A1 이 LVSI가 뭐의 약자냐 하면 이제 lymphovascular space invasion이에요. 그래서 그게 음성일 경우 이게 이제 암세포가 림프관이나 혈관대로 퍼져서 들어간 흔적이 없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 LVSI가 음성인 경우에는 림프절 전이 가능성이 낮다, 예후가 좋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1A1이면서 이제 LVSI negative인 경우에는 되게 아주 초기에 미세하게만 침윤한 그런 자궁 경부암이다. 그리고 혈관이나 림프관 침범이 없는 상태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원뿔 절제술 같은 가장 작은 범위의 보존적 수술로도 충분히 이제 치료가 가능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자궁을 보존하기 때문에 임신도 가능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그렇고 이 근치 자궁 경부 절제술도 보존적 수술에 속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자궁 경부를 전체를 제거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주위 조직 일부를 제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자궁 체부는 남겨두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궁이 있으면은 이 경부만 제거를 하고 이 체부는 남겨두게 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임신이 이 원뿔 절제술이나 근치 자궁 경부 절제술은 임신이 가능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근치 자궁 경부 절제술 같은 경우에는 1A2 에서 1B1 이 경우에 이제 그러니까 2cm보다 같거나 작은 상태로 이제 암이 있을 경우에 가능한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1B2 여기 보시면 되고 1B1 같은 경우는 2cm, 종괴지름이 2cm보다 작은 경우, 같거나 작은 경우, 이런 경우는 이제 근치 자궁경부 절제술을 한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원뿔 절제술도 이제 치료의 방법이 된다 라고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수술적 치료의 이제 마지막 번째, 다섯 번째는 골반 적출술입니다. 네, 그래서 이건 진짜 최종 단계고, 그런 최종 단계고 외음부, 질, 자궁, 난소, 방광, 직장까지 되게 광범위하게 절제를 하게 돼요. 골반 적출술. 되게 큰 수술이 되겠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수술을 우리가 봤다면 이제 방사선 치료가 있겠죠. 방사선 치료, radiation therapy인데 이 방사선 치료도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외부 조사 방사선 치료, 외부 조사, 그리고 근접, 그리고 항암. 네, 이렇게 나뉠 수 있고요. 그 외부 조사 방사선 치료 같은 경우에는 그 기계로 외부에서 방사선을 조사하는 방법인 거고, 근접 방사선 치료는 그 자궁강 내에 방출기를 삽입을 한 다음에 국소 방사선으로 하는 방법이고, 이 항암 방사선 치료는 헷갈릴 수 있으니까 항암 방사선 치료는 이게 우리가 흔히 아는 CCRT죠. 네, chemoradiation입니다. 네, 이거는 이제 외부 조사 방사선 치료에다가 그리고 brachytherapy에다가 항암제까지 병용을 하게 되는 거죠. Brachytherapy 하면은 이제 방사선원을 이제 암 조직 안이나 이제 바로 옆에 두고 조사하는 치료법이에요. 네, 그래서 아까 우리가 그 외부 방사선 치료, 외부 조사 방사선에 대해서 이게 이제 영어 약자로는 EBRT거든요. 그래서 이제 External Beam Radiation Therapy라고 해서 EBRT인데 이게 이제 몸 밖에서 쏘는 거라면 이제 brachytherapy 같은 경우에는 방사선 소스를 이제 암 조직 속에 직접 넣어서 가까이 조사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항암 방사선 치료는 이 외부 조사 방사선 치료인 EBRT 뿐만이 아니라 brachytherapy 뿐만 아니라 항암제까지 병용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brachytherapy가 이게 근접 방사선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외부 조사 방사선, 근접 방사선뿐만 아니라 항암제까지 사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항암제 같은 경우에는 뭐 시스플라틴, 그리고 카보플라틴, 그리고 뭐 그 pembrolizumab 이런 여러 가지 항암제가 있을 수 있겠죠. 네, 그렇게 하는 것이 방사선 치료의 분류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자궁 경부암 치료가 크게 수술 방사선 치료 그리고 항암 방사선 치료로 나눌 수 있어요. 그래서 치료 선택의 핵심이 병기와 이제 임신 보존 여부가 되겠죠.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LVSI도 중요한데 이게 이제 negative인 경우에는 전이 위험이 낮아서 보존적 수술이 가능하고 이게 이제 positive인 경우에는 림프절 전이 가능성이 높으니까 더 광범위한 수술이 필요하겠죠. 네, LVSI 이게 lymphovascular space invasion이라고 해서 이제 림프 혈관강 침범 여부예요. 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면 되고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병기별 치료 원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번 거꾸로 보면은 맨 마지막 단계가 stage 4의 B였죠. Stage 4B. 이거는 이제 원격으로 전이가 된 경우, 정말 너무 예후가 안 좋은 경우죠. 그래서 stage 4B 같은 경우에는 원격 전이가 있는 경우에서 막 폐든 간이든 뼈든 전이가 돼 있는 상태고 이때는 이제 병이 이미 퍼져 있어가지고 그런 curative 목적의 근치 목적의 치료가 어려워요. 그래서 치료 목표가 이거를 완전히 치료를 하는 게 아니고 치료의 목표가 치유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생존을 연장시키는 거예요. 거기 플러스 이제 증상을 완화하는 그런 palliative care를 목표로 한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은 뭐 전신 항암 치료나 아니면은 면역 치료나 통증 관리 같은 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palliative care를 한다. 그리고 systemic한 그런 항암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행해지는 그런 systemic chemotherapy 같은 경우에는 그런 약물을 정맥주사 등으로 이제 투여를 해서 전신에 퍼져 있는 그런 암세포를 공격하는 치료를 하고요. 수술이나 국소 방사선으로는 조절이 그런 좀 어려운 그런 원격 전이암에서 주로 사용되는 치료가 이제 systemic chemotherapy고 그리고 palliative treatment 같은 경우에는 완화 치료라고 하는데 암을 완치하기보다는 증상을 완화하고 뭐 예를 들면 통증이나 출혈이나 호흡곤란 이런 것들을 이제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삶의 질을 유지하고 생존을 연장하는 그런 거에 이제 목표를 두던 치료를 한다. 그래서 이제 stage 4A까지는 완치 목적이에요. 그렇죠? 근데 stage 4B는 완치 목적이 아니라 완화 목적이다. 그래서 palliative care를 하게 된다. 이것을 구분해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stage 2B부터 봅시다. Stage 2B. 네, 여기 stage 2B부터는 우리가 locally advanced라고 해서 parametrium 침범이 positive면 무조건 CCRT를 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3B 이상도 모두 CCRT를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3B부터 다 CCRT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이 2B부터도 이제 parametrium에 침범이 됐으면 무조건 CCRT를 한다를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2A는 어떻게 하느냐? 네, 먼저 2A2를 볼까요? 2A2는 이제 그 1B3랑 비슷해요. 여기 1B3도 아직 설명을 안 했는데 이 1B3랑 2A2 이 두 가지를 보면은 되게 4cm 이상이잖아요. 4cm보다 더 크잖아요, 종양이. 그러니까 종양 크기가 되게 큰 경우니까 수술보다는 CCRT가 효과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둘은 CCRT를 하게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그 이 둘의 사이에 있는 2A1은 어떻게 하느냐? 2A1 같은 경우에는 종양의 크기가 작잖아요. 4cm보다 이하인데 그래서 이제 그 항암을 하는 그 처음부터 이제 항암 방사선 동시 치료를 하는 게 아니고 이런 경우에는 치료가 이제 변형 근치 자궁 절제술을 하고 골반 림프절 절제술을 하는 것으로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stage 1B3랑 stage 2A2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러니까 1B3 같은 경우에도 병기 자체는 낮은 거잖아요. 하지만 종양 크기가 크기 때문에 처음부터 수술을 하면 부작용이 너무 커서 그래서 CCRT를 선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둘 사이에 끼어 있는 이 어정쩡정한 이 2A1만 이제 변형 근치 자궁 절제술 그리고 이제 골반 림프절 절제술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적어볼게요. 변형 근치 자궁 절제술과 골반 림프절 절제술. 네, 이거를 이제 그런 네, 2A1 같은 경우에는 이걸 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2A1은 변형근치 자궁 절제술, 골반 림프절 절제술을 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 그리고 그거를 이제 샌드위치하고 있는 1B3랑 이제 2A2는 4cm보다 더 큰 그런 큰 종양이기 때문에 수술을 하면 부작용이 너무 커서 네, 그 종양의 크기를 줄일 수 있는 CCRT를 한다 이렇게 알면 되고, 그럼 그 나머지를 이제 알면 되겠죠. 나머지도 다 똑같아요. 이제 stage 1B2 그리고 stage 1B1, 네, 다 아까 여기 제가 적어놓은 변형 근치 자궁 절제술과 골반 림프절 절제술을 얘를 이렇게 시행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stage 1A2 같은 경우에도 이제 똑같이 변형 근치 자궁 절제술이랑 이제 골반 림프절 절제술을 하게 되고요. 네. 그리고 1A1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까 또 언급을 했지만 LVSI가 이제 얘는 LVSI가 잘 안 써지네요. negative인 경우랑 positive인 경우로 나뉘는데 negative인 경우에는 원뿔 절제술이나 아니면 단순 자궁 절제술을 하게 되고, positive인 경우에는 아까 언급했던 변형 근치 자궁 절제술과 골반 림프절 절제술 이 경우에도 하게 된다. 네, 그래서 이 변형 근치 자궁 절제술 플러스 골반 림프절 절제술 이게 1A1 중에 LVSI가 positive인 경우에도 하고, 그리고 1A2, 1B1, 1B2 그리고 2A1 이렇게 다 이걸 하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리면 이제 1A2나 이제 1B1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변형근치 자궁 절제술 플러스 골반 림프절 절제술이 아니고 변형 근치 자궁 절제술 또는 근치 자궁 경부 절제술 이 둘 중에 하나를 하는 거예요. 네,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플러스로 이제 LVSI negative라면 이런 1A2나 1A, 1B1 같은 경우에 conization까지도 고려할 수가 있어요. 네, 이게 되게 아직 stage가 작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두면 1A1은 LVSI negative인 경우에 그 conization이 있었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1A2 그리고 1B1도 LVSI가 negative라면 원뿔 절제술도 고려할 수 있다. 이것까지 우리가 생각해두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술 후에 이제 보조치료 같은 경우에는 수술을 했더라도 어떤 조건 중에서 이제 2개 이상이면은 그런 보조적 방사선 치료나 아니면 항암 방사선 치료를 시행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종양 크기가 4cm보다 크거나 LVSI가 positive가 나왔거나 자궁 경부 기질 침범이 3분의 1 이상이 되거나 이런 것 중에 이제 2개 이상이 만족이 되면은 네, 그러면은 보조적인 방사선 치료나 아니면 항암 방사선 치료를 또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조건을 이제 Sedlis criteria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이제 재발성 자궁 경부암에 대해서 초기에 이제 수술을 만약에 했었으면은 재발을 했을 때는 재발을 하면은 CCRT를 하게 되고 초기에 CCRT를 만약에 했던 경우에는 이제 재발을 하면은 수술을 하게 된다. 네. 그리고 이제 선택적으로 골반 적출술이 가능하다. 네. 그거를 우리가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4A 같은 경우도 이제 pelvic 이 골반 적출술이 가능해요. 네. 그것도 우리가 잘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Pelvic exenteration, 네, 적출술이 가능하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1A1이면서 LVSI가 negative인 경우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원뿔 절제술이 가능하다, conization이 가능하고 그걸 통해서 이제 임신 보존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1B2까지는 그 수술이 가능했어요. 그렇죠? 여기까지 수술이 가능했고 그래서 뭐 modified나 or radical hysterectomy를 하고 거기다가 이제 lymph node 절제까지 할 수 있고 또 하거나 안 하거나 하는 거였죠. 그리고 이제 1B3 이상에서는 종양의 크기가 이제 4cm보다 크면은 CCRT가 표준이었어요. 네, 그리고 2B부터는 무조건 CCRT가 치료였죠. 그래서 locally advanced라고 판단을 하고 CCRT를 시행을 했고, 근데 이게 다 해당이 되는데 그냥 마지막 4B만 얘만 이제 치료 완전히 없애는 그런 완치 목적이 아니라 완화 목적이었어요. 얘는 전이가 원격으로 전이가 다 돼버린 케이스여서 이럴 때는 전신 항암요법을 하고 그리고 플러스로 완화 치료 palliative care를 한다. 이렇게 우리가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엄청나게 긴 시간이었는데요. 이렇게 해서 자궁 경부암의 병기와 치료법에 대해서 네, 공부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